안녕하세요. 안산만신 천해암입니다. 정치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궁금해들 하시니까 제가 오늘 영상을 올립니다. 조국혁신당의 당대표 조국씨 사면이 되냐 안 되냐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조국씨 사주를 보니까 조국씨가 올해는 한가분이 들었어. 한가분이 들어서 이제는 이재명 정권이 들어서면서 조국씨가 팔 일오 광복에 사면이 되냐, 빠르면 팔 일오 광복에 사면이 되고 아니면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조국씨가 나온다 합니다. 조국씨가 보면은 어, 융정권에서 정치보복이라 그러죠. 바른 말을 너무 잘해서 억울한 부분이 많았다. 근데 조국씨가 이제 나와서 사면이 되면서 억울한 부분을 내 스스로 풀겠다 그러셔. 조작도 많고, 응? 있는 사실은 있는 사실이고, 근데 조국씨가 어, 사면이 되면서 이제 내 억울한 부분을 풀어가신다 그러세요. 조국씨가 나오시면서, 자, 이화영 씨 대북송금에 지금 들어가 계시는 이화영 씨도 음, 사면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화영 씨도 같이 나오시면서 시기는 비슷해요. 시기는 비슷한데 음, 나오셔서 그분도 억울한 부분을 이제는 내 스스로 이 모든 게 밝혀지면서 내 스스로 풀어나가실 것 같아. 풀어나가시면서 그쪽 사람, 그쪽 사람이라면 윤, 윤 씨에게 그런 사람이겠죠. 그런 사람들이 이 조작을 한 게 하나씩 하나씩 이제는 풀어나가면서 어, 그 사람들이 나와야지 풀어나가겠죠. 그리고 어떻게 증언을 뭐 어쩌게 어쩌게 어쩌고 저쩌고 한 사람들이 나와서 거짓으로 했다 막 그런 게 풀어지면서 이 사람들이 사면이 되면서 이제 활기를 치지 않을까. 활기를 친다는 게 뭐 안 좋게 활기를 친다는 게 아니라 내 자, 자리로 돌아와서 내 억울함을 응? 풀어낸다. 됩니다. 그렇게 억울한 부분을 하나같이 풀어내겠다. 응? 그러시니까 사면은 되신다.
억울한 부분이 참 많았어요. 그리고 조국 씨는 정치를 계속하냐? 하십니다. 바른 소리를 잘하시기 때문에 정치를 하시면서 음, 이재명 정부랑 같이 합심해서 바른 소리를 좀 내지 않을까. 그러려고 정치를 시작하신 분이니까 이분은 나와서 억울한 부분을 풀겠다. 결론은 사면이 되겠다. 이제 활동을 재개하시겠다. 응? 조국 씨랑 응? 이화영 씨도 마찬가지고. 내가 이 정치 얘기를 하면서 욕도 많이 먹고 했는데 또 구독자분들이 물어보니까 여쭤보니까 개인적으로 문자로 또 여쭤보시고 하니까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올립니다. 뭐 정치보복에 당하신 분들이잖아요. 당하신 분들이고 억울한 부분도 많으신 분들이고, 응? 제가 안전이 없다 그러면 거짓말인데 그래도 너무 억울한 부분이 많다. 그거를 이제 나오셔서 풀어내시겠다. 두 분 다. 이화영 씨도 그러고 조국 씨도 그러고. 그러니 음, 기다려보세요. 기다려서 나오시면은 활기차게 움직이시면 되는 거고. 무더운 날씨잖아요. 이제 여름이고 여러분들 휴가 준비하시고 하시는데 무더운 날씨에 건강 잘 챙기시고 천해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뵐게요.